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학 개론의 김하선입니다. 자, 이번 시간도 배웠던 내용 가볍게 가로넣기 문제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보실까요? 공급의 감소가 수요의 감소보다 크다. 항상 문장을 해석할 때 경우 앞에서 끊어주셔야 됩니다. 이 문장을 한꺼번에 읽다 보면은 해석이 어려워지죠. 네, 크, 그리고 경우 앞에서 끊고요. 또 크다, 작다 나오면 반드시 부등호를 그려달라. 그것이 문장 해석의 요령이 됩니다. 그럼 읽어보죠. 공급의 감소가 수요의 감소보다 크다 그랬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배웠습니까? 수요 공급이 한꺼번에 변동하게 되면 그럴 때는 변동폭이 큰 쪽만을 보고 가격과 양을 파악해달라 했던 거 기억나시죠? 따라서 공급의 감소가 수요의 감소보다 크니까 변동폭이 큰 쪽이 공급의 감소예요. 그럼 공급의 감소만 보고 가격과 양을 파악하시면 되죠. 근데 공급의 감소를 우리말로 바꾸면 물건이 귀하다. 그럼 귀한 물건은 가격이 오를 것이고 귀하니까 찾아보기가 어렵고 구하기가 어려워지니까 균형 거래량은 감소한다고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 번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가격이 바뀔 때 수요량이 얼마나 변하는지를 나타내는 정량적 지표가 되죠. 그러면 생각해 보여요. 가격 탄력성이건 소득 탄력성이건 교차 탄력성이건 간에 가격이 변할 때, 소득이 변할 때, 다른 물건 가격이 변할 때 그 물건의 양이 얼마만큼 변동하는지를 구하는 값 아니겠습니까? 맞죠? 따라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린다면 가격 탄력성, 소득 탄력성, 교차 탄력성 막론하고 양의 변화가, 즉 양이 얼마만큼 변화하는지를 구하는 값이기 때문에 측정할 정, 양, 양을 붙여서 정량적 지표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삼 번 공급이 가격에 대해 완전 비탄력. 자, 수요가 됐건 공급이 됐건 완전 비탄력 이 말이 나오면 양의 변화가 없다는 말이 따라 붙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수요가 증가하더라도 균형 거래량 또는 거래자 빼고 그냥 양자만 써서 균형량은 변하지 않는다 해야 옳은 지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사 번 볼게요. 수요 곡선이 직각상 곡선 그랬거든요. 그럼 여러분 지금 곡선이 수요가 됐건 공급이 됐건 곡선이 직각쌍곡선이다. 이 말은 단위 탄력적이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수요가 단위 탄력적이다, 수요 곡선이 직각쌍곡선이다, 또는 수요 탄력성이 일이다. 이 말은 모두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단위 탄력적인 경우는 가격의 변화율과 수요량의 변화율 또는 공급량의 변화율이 같기 때문에 가격을 올리면 올린 만큼 수요량이 감소하고 가격을 내리면 내린 만큼 수요량이 늘기 때문에 공급자의 기업의 총수입에는 변화가 없게끔 됩니다. 그래서 총수입의 변화는 없다, 불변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 오 번 부동산 수요가 증가하면 부동산 공급 곡선이 비탄력적일수록 균형 가격이 더 크게 상승하는 거죠. 계속 무엇을 강조해 드렸습니까? 비더 탄덜. 계속 강조드리죠. 비탄력적일수록 가격은 더, 탄력적일수록 가격은 덜 변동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비탄력 이 말 자체가 가격 변화율보다 양의 변화율이 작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단적인 예로 아파트의 가격이 십 퍼센트 상승할 때 아파트의 수요량이 오 퍼센트 감소한다 라고 예를 들어보자 이거죠. 그러면 가격의 변화율은 십 퍼센트인데 수요량의 변화율은 오 퍼센트에 불과하지 않습니까? 맞죠? 이처럼 가격보다 양이 적게 바뀔 때 우린 수요가 비탄력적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양 입장에선 적게 바뀌지만 가격 입장에선 많이 바뀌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많이, 가격은 많이 변동하고 양은 적게 변동하는 게 비탄력이란 거죠. 따라서 비탄력이 나오면 수요와 공급을 막론하고 비탄력적이면 양은 적게 바뀌지만 가격은 많이 바뀌어요. 따라서 가격의 변동폭이 크다 보니까 가격은 올라도 더 크게 오르고 내려도 더 크게 내릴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그게 비탄력의 의미라고요. 근데 의미를 알아듣고도 막상 문제를 풀려면 힘이 드니까 어쩔 수 없이 암기법을 개발하여 비더 탄덜이라고 외우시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는 것뿐입니다.
탄덜도 마찬가지예요. 예컨대 아파트 가격이 십 퍼센트 오를 때 아파트의 수요량이 이십 퍼센트 감소한다 라고 말한다면 가격의 변화보다 수요량의 변화가 훨씬 크잖아요. 그렇죠? 그럼 압축하면 가격보다 양이 많이 바뀔 때가 탄력이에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탄력적이다, 탄력성이 크다. 이 말은 양 입장에선 많이 바뀌지만 가격 입장에선 적게 바뀌잖아요. 안 그래요? 따라서 수요가 됐건 공급이 됐건 탄력적이라면 가격은 변동폭이 적으니까 올라도 덜 오르고 내려도 덜 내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 원리를 알고 나서 그 다음에 비더 탄덜 외워도 외워야 되는 거지. 무조건 비더 탄덜만 기억했다가 상대방이 가격을 물어보지 않고 양을 물어봤을 때는 그야말로 멘붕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자, 육 번 문제 볼까요? 육 번. 부동산 경기 변동이네요. 일반 경기에 비해서 부동산 경기가 뒤처진다. 한 템포 늦게 바뀌는 현상을 다성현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더불어 부동산 경기의 변동이 일반 경기에 비해 민감하지 못함을 의미하며 이로 말미암아 일반 경기보다 부동산 경기는 진폭이 더 커요. 진폭이 더 크고 서서히 회복되고 급격히 후퇴한다. 이게 뭐냐면 후퇴는 빠르고 회복은 느리다의 의미가 되니까 우경사, 비대칭 구조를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칠 번 문제 볼게요. 수요 곡선의 기울기가 영 점 오이고 공급 곡선 기울기가 영 점 칠인데 일단 경우 앞에서 끊어주는 게 경우에 맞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기울기만 놓고 보면 수요 곡선보다 공급 곡선의 기울기가 크잖아요. 맞죠? 그런데 여러분, 곡선의 기울기와 탄력성은 반대라고 배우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럼 기울기가 큰 쪽이 탄력성은 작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 말을 우리식으로 말을 고치면 수요 탄력성이, 수요 탄력성이 공급 탄력성보다 크다는 의미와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거예요. 기울기가 작은 쪽이 탄력성이 크고 기울기가 큰 쪽이 탄력성이 작기 때문이죠. 왜? 곡선의 기울기와 탄력성은 반비례 관계, 반대의 모습을 보이니까. 따라서 이 부분은 수요 탄력성이 공급 탄력성보다 크기 때문에 수탄수, 수렴형에 해당이 되죠.
그에 비해서 수요 탄력성이 공급 탄력성보다 작다라고 한다면 부등호 그렸을 때 수요 탄력성보다 공급 탄력성이 크다는 말과 같지 않겠습니까? 그럼 공급이 수요보다 더 탄력적이면 공탄 발휘되니까 이는 발산형에 해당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항상 경우 앞에서 끊고 크다 작다 나오면 부등호 그려놓을 것. 그게 훨씬 빨라요. 그리고 명확하고요. 자, 팔 번 부동산 시장은 여기 이제 부동산 시장의 특성 얘기하는데 부동산 시장 특성 암기법이 거상은 시국을 고려하여 매수한다거든요. 첫 번째, 거래의 비공개성. 두 번째, 상품의 비표준화성. 세 번째, 시장의 비조직성. 네 번째, 시장의 국지성. 그다음에 다섯 번째, 매매 기간의 장기성. 여섯 번째, 수급 조절의 곤란성. 그래서 한 글자씩 따가지고 암기법을 만들면 부동산 시장의 특성은 거상은 시국을, 시국을 고려하여 매수한다. 이런 암기법이 있고요. 또 다른 암기법으로 과장님 국수 비비세요. 이런 암기법도 존재는 합니다. 자, 구 번 부동산 시장은 수급 조절의 곤란성 때문에 가치와 가격은 단기적으로 불일치해요. 이럴 때 가치와 가격이 일치하지 않는다. 이 말을 다르게 바꾸면 가격에 왜곡이 발생한다. 이렇게 말을 바꿀 수도 있죠. 근데 장기적으로는 가격과 가치가 일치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십 번 저소득층 주거지역에서 주택의 보수를 통한 가치 상승분이 보수 비용보다 크다. 쉽게 말하면 내가 백 원을 들여서 집을 보수 고치니까 집을 고친 이후에 주택 가치 상승분이 오백이 된다. 그럼 집 고치는 비용보다 집을 고친 이후에 집값의 상승분이 더 높다 보니까 집을 고치려고 하겠죠. 따라서 상향 여과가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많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볍게 열 문제 정도로 압축해서 배웠던 내용 정리를 해보았고요. 다음 이 시간에도 좀 더 밝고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